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LasZaKal입니다. 메가헬가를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한 계정 클리어는 절대 불가능하지만 두 계정 클리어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삼십 레벨에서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만 받아도 두 계정 클리어할 수 있는 포켓몬들은 메가거북왕, 그림자 계룡몬, 그림자 대짱이가 있고요. 날씨 부스트까지 받으면은 더 다양한 카운터 포켓몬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날씨 부스트를 피하기가 힘들 정도로 다양한 날씨 부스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장 아끼는 베스트 프렌드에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권유하시면서 더 다양한 포켓몬들을 같이 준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잠깐 메가헬가 관련 공지사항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번 메가헬가는 아직 포켓몬고 라이브에 공식 공지사항은 없습니다만 트위터 포켓몬고 공식 계정에 한국 시간 기준으로 메가헬가 레이드 진행 기간은 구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부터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메가헬가의 상성관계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보시는 자막처럼 단일 약점은 네 가지지만 단일 반감은 여섯 가지, 무효효과 한 가지로 받아냅니다. 상성관계는 좋은 편이라 봐야 할 것 같고요. 우리가 메가헬가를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서는 당연히 일 점 육 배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격투, 땅, 바위, 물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로 상대해야겠죠. 두 번째는 현재 불꽃 타입과 악 타입의 DPS 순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가헬가의 종족값은 지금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그리고 메가레이드가 기존처럼 오성 기준으로 나온다면은 메가헬가 레이드 보스의 씨피는 오만 삼천팔백이십육으로 출시가 될 것입니다. 메가헬가 레이드 보스 딱 씨피를 보시고 오만 삼천팔백이십육이다 이러면은 체력이 만 오천인 거니까 안심하고 이 영상 내용 그대로 믿으셔도 됩니다. 현재 메가헬가 배우는 기술 목록은 fast move에는 바크아웃, 불꽃 엄니, 차지 무브에는 깨물어 부수기, 화염방사, 속임수, 은혜갚기, 불대문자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레이드에서 베스트 기술 조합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불꽃 타입으로서는 불꽃 엄니, 화염방사가 베스트 기술 조합이며 지금 현재 포켓몬고 데이터 들어있는 모든 포켓몬들 중에서 불꽃 타입 팔 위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표는 요즘 월말 정산에다가 추석이다 제가 좀 시간이 없어서 직접 계산을 못 해봤지만 게임프레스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와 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게임프레스도 이 년 넘게 지켜와 봤는데 DPS 절대값은 약간 조금 부정확하지만 상대값은 참고하기에는 괜찮은 사이트입니다. 따라서 이 상대적인 랭킹 순서는 제가 계산해오던 것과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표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느끼시겠지만 굳이 메가헬가를 불꽃 타입으로서 키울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레이드에서 효율적으로 강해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메가헬가보다는 기존에 이미 출시했던 메가리자몽 Y를 기르시거나 아니면 언제 출시될지 모르겠지만 메가번치코를 미리 준비하시는 게 더 효율적인 선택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타입으로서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타입으로서의 베스트 기술 조합은 바크아웃 속임수이며 현재 포켓몬고 데이터에 들어있는 모든 포켓몬들 중 삼 위입니다. 일 위인 그림자 포푼이라 키우시는 게 악타입으로서 여러분들 강해지시는데 가장 좋은 포켓몬이며 그 다음이 메가 앱솔입니다. 하지만 메가 앱솔은 아직 출시가 안 되었기 때문에 메가 헬가를 키우시는 건 여러분들 지금 당장 효율적으로 악타입으로서 강해지시는데 큰 도움이 되는 포켓몬입니다. 물론 메가 앱솔의 디피에스보다 약 이 퍼센트가 부족해서 메가 헬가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메가 헬가는 악타입 기술과 불꽃타입 기술 둘 다 일 점 삼 배 메가 부스트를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간혹 댓글에 악타입 기술 쓰는 메가진화 포켓몬 중에 메가마기라스가 일 위 아니냐고 자꾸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게임 프레스에서도 메가 포켓몬만 놓고 봤을 때 메가마기라스는 사 위입니다. 심지어 악의 파동 메가 팬텀은 악타입 포켓몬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메가마기라스의 디피에스보다 약 팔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메가헬가의 레이드에서 성능을 정리하자면은 불꽃 타입으로서는 이미 메가 리자몽 X나 Y에게도 밀리고 있고 메가 번치코 나오면은 또 한 번 더 밀리기 때문에 불꽃 타입으로서 기르시는 것보다는 악 타입으로서 기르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메가 앱솔보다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하긴 하지만 거의 악타입 메가 포켓몬 투톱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 메가 헬가를 잡기 위해서는 어떤 포켓몬들로 여러분들 모래를 가장 적게 투자하면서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 있는지 본격적으로 디피에스 삼십 위까지 카운터 포켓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 레벨에서 날씨 부스트나 친구 보너스 없을 때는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요즘 오성 체력은 만 오천으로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만 오천이라는 체력을 삼백 초 안에 두 명이서 클리어하시려면은 디피에스가 이십오 이상은 나와야 두 계정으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 인 메가 거북왕조차도 두 계정 클리어가 되지 않는 디피에스고요. 두 계정을 서로 메가 부스트 걸어주면 일 점 삼 배 메가 부스트 되어 디피에스가 삼십일 정도 나오긴 합니다만, 즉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충분한 속도이긴 하지만 메가 거북왕 쓰고 나면 디피에스가 이십오 넘는 포켓몬들이 없어서 두 계정 클리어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메가 거북왕 한 마리만 딱 넣고 하는 거는 티디오가 부족해서 대기실 열두 번 정도는 다녀와야 하고요. 하지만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 받으면 삼 인 그림자 대짱이까지는 두 계정 클리어하실 수가 있으며 각 기술에 해당하는 날씨 부스트 받으면 구 인 거대 코뿌리까지, 그리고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와 날씨 부스트 둘 다 동시에 받으시면은 십구 인 그림자 거북왕까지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만 오천이라는 체력을 두 명이서 각각 여섯 마리씩 클리어하실 수 있는 조건이 천이백오십 티디오가 넘는 포켓몬은 없습니다.
모든 포켓몬들이 천이백오십은 넘지 못하기 때문에 삼십 레벨 두 계정 하실 때 대기실은 무조건 한 번 이상은 다녀와야 된다는 뜻이고요. 대기실을 한 번만 다녀오고도 클리어할 수 있는 조건이 육백이십오 티디오도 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카운터 포켓몬의 대다수가 대기실을 두 번 다녀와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피에스와 티디오 값들은 메가헬가의 모든 기술에 대해 평균으로 낸 수치인데, 메가헬가의 기술 상성관계에 따라 디피에스는 큰 차이는 안 나지만 티디오는 약 두 배 정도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대기실 한 번만 다녀오고 클리어하시려면은 메가헬가의 기술을 반감받을 수 있는 기술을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메가헬가가 불꽃 기술을 쓰면은 물타입 포켓몬 위주로 쓰시고요. 메가헬가가 악타입 차징 기술을 쓴다면 격투 포켓몬 위주로 쓰시면은 대기실 한 번만 다녀오고도 삼십 레벨에서 두 계정 클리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사십 레벨 기준에서 아무런 부스트나 보너스 없이 잡을 수 있는 카운터 포켓몬은 삼 인 그림자 계룡몬까지는 두 계정 클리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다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까지 이용하시면은 십 위인 루카리오까지 충분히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속도고요. 하지만 루카리오의 티디오를 보시면은 이백구십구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메가헬가가 불꽃 차징 기술을 쓰게 되면은 루카리오는 파동탄 한 번도 못 쓰고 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평균값이 낮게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루카리오가 격투 타입 디피에스 일 위이긴 하지만 이번 메가헬가 특히 불꽃 차징 기술을 쓰는 메가헬가에게는 루카리오 쓰지 않는 것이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메가헬가 약점 생각나시나요? 그렇습니다. 땅, 바위, 격투, 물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포켓몬고에서 대표적으로 자주 뜨는 날씨에 해당하는 속성입니다. 맑은 날씨는 땅 기술에게 부스트를 주고, 약간 구른 날씨는 바위 기술에게, 구른 날씨는 격투 기술에게, 비오는 날씨는 물타입 기술에게 부스트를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웬만하면은 이번 메가헬가 잡으실 때 이 날씨 부스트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우선 맑은 날씨일 때 디피에스 삼십이까지 포켓몬을 살펴보겠습니다. 땅 타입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이 순위로 많이 올라오긴 왔지만 여전히 두 계정 클리어가 되는 포켓몬은 삼 인 그림자 계룡몬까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까지 받는다면 십오 인 가이오가까지 아슬아슬하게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약간 구른 날씨일 때 디피에스 삼십이까지 포켓몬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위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이 순위에 많이 올라왔고요. 팔 인 그림자 암스타까지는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수치입니다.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까지 이용하신다면은 십오 인 루카리오까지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속도입니다.
그리고 구름 날씨일 때 DPS 삼십 위까지 포켓몬을 살펴보겠습니다. 격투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이 순위에 많이 올라오면서 칠 위, 팔 위문까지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디피에스입니다. 여기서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까지 받으면은 십팔 인 엑스라이즈까지는 두 계정 클리어가 충분히 가능한 디피에스입니다. 그리고 비오는 날씨일 때 DPS 삼십 위까지 포켓몬을 살펴보시면은 이 중에서 십이 위인 가재장군까지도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까지 받으신다면은 이십일 인 루카리오까지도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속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까지 DPS 숫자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계정으로 클리어가 가능한 속도인 DPS 오십 이상인 포켓몬은 없었습니다. 제일 높았던 게 비오는 날씨에서의 그림자 대짱이가 삼십일 정도 나왔습니다. 씨피 부스트 버그나 메가 부스트 버그 같은 걸 쓰지 않으신다면은 정상적인 상황 속에서는 절대 한 계정 클리어가 불가능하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날씨 상황마다 포켓몬들의 베스트 기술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아까 보시면서도 눈치채셨을 텐데 거대 코뿌리, 대짱이, 암스타 이 정도가 기억에 남습니다. 기술 머신이 남아 도시는 분들께서는 얘네들을 날씨 상황 맞게 기술을 그때그때 바꿔 쓰신다거나 그렇지 않으시다면은 날씨 부스트 없는 조건에서의 기술 세팅으로 고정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다가오는 메가헬가 레이드 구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부터 진행이 되고요. 언제까지인지는 모릅니다. 이번에 다양한 날씨 부스트나 친구 보너스를 이용하시면은 두 계정 클리어하시기가 쉬운 편인데 날씨 부스트나 친구 보너스 이용하시는 방법이 헷갈리신다면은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메가헬가가 지금처럼 메가 피존투, 메가 이상의 꽃, 메가 리자몽, 메가 거북왕과 같이 계속 섞여서 나온다면은 수요일날 바로 촬영해서 실제 두 계정 클리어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날짜에는 추석이니까 저도 고향에 내려가 있을 때고 고향의 체육관 개수가 저희 집 근처보다는 아무래도 좀 적기 때문에 이번에 실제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리는 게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여러분들 제 채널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시죠? 저를 믿고 효율적으로 이 영상에 나왔던 카운터 포켓몬 준비 잘 하셔서 삼십 레벨까지만 키우셔도 두 계정 클리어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고개체 또는 색이 다른 헬가도 많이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에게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